자, 이 지역이 이 재개발 단지입니다. 이 재개발이 지금 본격적으로 시행돼서 이주비 신청 및 이주 개시 안내까지 붙어 있죠. 자, 한번 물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단독주택들이 참 오래된 집들이에요. 이 집들이. 이런 집들이 다 오래된 집들. 오늘의 물건입니다. 아, 이 집이 오래되면서 감나무도 수령이 상당하죠. 네, 감이 많이 열렸네요. 네, 집들이 다 낡았죠. 재개발로 손을 안 댑니다. 아, 여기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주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재개발의 어떤 메리트를 보고 투자를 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자경매 김인성입니다. 지금 보신 지역은 인천 주안역 인근 주거지에 재개발로 시행 중인 단독주택입니다. 같이 한번 권리분석 해볼까요? 자, 위성에서 보는 지리적 위치입니다. 이 지역의 교통 여건을 보면 바로 여기 이제 그 경인 전철 일 호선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환승역이 있습니다. 여기서 불과 사백팔십 미터 정도, 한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주거단지입니다. 경인고속도로 도화 아이씨가 바로 인근에 있죠. 또한 이게 경인국도입니다. 경인국도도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교통 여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통팔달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범위는 상당히 이렇게 넓습니다. 재개발 사업 방식이 조합원 주택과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의 방법으로 지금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없는, 아, 그런 특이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공민간 임대주택이라 하면 우리가 통상 뉴스테이 주택이라고 합니다. 이 뉴스테이 주택이라는 거는 이제 기업형 임대주택으로서 임대주택은 육십 평방미터의 소형주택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이 뉴스테이 이 주택 그 방식은 중산층을 겨냥해서 보통 팔십사 평방미터 이상, 평형으로 삼십이 평형 이상의 그런 주택 규모를 이제 공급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디엘이엔씨라고 대림건설의 그 자회사가 지금 여기를 이제 매입을 했습니다. 매입을 해서 팔 년간 임대 후에 분양을 하는 그런 주택 형식입니다. 자, 이 지역을 보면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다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 약 삼 개월간을 이주 기간을 정해놓은 이런 상태입니다. 현장에 그 답사에서 보니까 빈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벌써 많은 집들이 이사를 가서 완전히 이제 뭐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된 그런 내용이고, 조감도입니다.
그런 모양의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배치도를 보니까 총 열여섯 동이 들어섭니다. 총 이천이백팔십 세대, 아파트가 이천이백팔십 세대에 오피스텔이 오십일 세대가 들어가는, 그래서 이천삼백 세대가 넘는 대단히 재개발 단지 지금 확인이 됩니다. 평형이 몇 가지가 되는데 팔십사 평방미터 삼십사 평형입니다. 평면 구조가 상당히 잘 나왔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구조죠. 판상형의 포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 분양가를 보니까 파격적이네요. 조원 분양가가 팔십사 타입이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칠천삼백만 원에 지금 분양이 됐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죠. 지금 현재 뭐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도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얼마든지 경쟁력이 있는 가격이고, 향후 이 년 육 개월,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후에 입주 시기가 되면 이 가치를 아, 충분하게 유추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됩니다. 방금 현장 답사를 해서 이제 설명했던 그런 부분을 사진으로 보는 그런 물건입니다. 뭐 물건은 볼 거 없죠. 지금 현재 재개발이 진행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재개발, 재개발에 대한 그런 메리트, 재개발에 대한 기대 가치를 보고 이 차를 이제 신중하게 고려해 봐야 될 그런 물건이죠. 재개발 물건으로서 보는 것이 아니라 경매 물건으로서 한번 살펴보면 제시의 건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옥탑에 있고 여기도 이제 그 베란다 부분에 있는데, 예, 제시의 가, 나, 또 여기 다 부분이 있죠. 다 부분은 요 주차장 부분인데 매각, 제시의 건물이지만 매각대금에서 다 포함된 그런 물건입니다. 재개발지에 대한 위치와 대략적인 현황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경매 물건으로서의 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일오삼구이고요. 매각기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인천지방법원입니다. 소재지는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사공구 다시 이십 번지고 물건의 종류 단독주택입니다. 매각대상 토지 및 건물, 제시의 건물까지 포함됐고요. 토지 면적 이백사십팔 평방미터에 칠십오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백육십삼 점 이사 평방미터에 사십구 점 삼팔 평. 보신 대로 이 층 건물입니다. 매각기일을 보니까 이번 이 회차죠. 이 회차에 이제 삼억 오천팔백칠만 육천 원에 설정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고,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또 정원에 감나무 두 그릇이 있었죠. 아까 그 답사에서 본 그런 그 나무죠. 정원수 전부 다 포함해서 매각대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를 지금 확인이 됩니다. 감정평가액은 오억 천백오십삼만 칠천칠십 원에 이제 최초 매각 가격으로 시작해서 이번 차수에 삼십 퍼센트 떨어진 삼억 오천팔백칠만 육천 원에 지금 진행이 되는 물건이고, 청구 금액을 보니까 채권자의 청구 금액이 삼천만 원인데 등기 채권액이 칠억 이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취하될 가능성이 좀 없다고 보는 그런 물건이라고 판단됩니다. 감정평가서의 내용에 일괄 매각이 나와 있죠. 토지 건물, 제시의 건물, 여기에 이제 정원수 다 포함됐습니다. 토지 평가 금액은 평당 육백사십팔만 원의 평가에서 오억 천백오십삼만 칠천칠십 원의 최초 매각이 시작된 것을 확인하고, 이 조사 시점은 한 십 개월 전에 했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조사 시점입니다. 그때하고 지금 가격하고는 변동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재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매각 물건 명세상에 최선순위 설정 말소 기준 관리죠. 이천십 년 오월 십팔일. 여기서 확인해 볼 내용이 현황 조사상 주거 임차인이 있습니다. 전입신고된 주거 임차인이 세 명이 있는데 여기 근저당 일자보다 전부도 후순위라 매수인이 부담할 내용은 없습니다. 전입세대 열람을 확인을 해보니까 거주자 다섯 명이 주민등록상 기입이 돼 있지만 이 거주자는 전부 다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그래서 매수인이 부담하는 내용이 없고요. 등기상에 인수되는 권리라 그 외적인 권리, 인수되는 권리 하나도 없습니다. 해당 없습니다. 물건 깨끗한 물건이죠. 등기사항 요약을 보니까 이 부분에 지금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하나 눈에 띄네요. 그렇지만 이 가등기는 채권자가 사해행위로 보고선 가처분이 된 상태라 매수인이 하나 부담이 없는 내용이고, 에, 을구란에도 근저당이 여러 건이 있지만 이 물건들은 이천십 년 오월 십팔일자 근저당 설정 말소 기준 권리 소멸과 동시에 토지 건물에 걸, 걸려있는 권리들은 전부 소멸되는 권리로 매수인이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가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격 분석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 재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이미 관리처분 인가까지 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감정가격이라든지 권리가격이 이미 정해져 있어서 이 가격은 하나의 그냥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된 금액을 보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육일 날 칠십 평짜리가 사억 삼천사백, 평당 육백이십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고요. 바로 인근 단지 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 날 육십오 평짜리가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는데 평당 육백오십사만 원에 이렇게 거래된 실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가격은 그렇게 큰 의미 없는 가격이고, 아, 시세가 이렇게 갔구나 하는 정도로 하고, 에, 확인해 보니까 지금 디엘이엔씨 민간 그 임대회사에다가 조합에서 토지 매각 금액은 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그 재개발 지역으로 이렇게 판정이 됐습니다.
해당 물건 권리분석을 핵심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경매 물건으로서의 권리분석, 임차인이나 등기상이나 등기 외적인 권리분석상 하자가 없음이 앞서 확인 설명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매수인이 인수할 그런 권리나 인수할 임차인에 대한 그 보증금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는 물건입니다. 재개발 물건으로서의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물건에 대한 그 조합원 가입 여부는 이미 가입이 돼 있습니다. 분양 신청까지 끝낸 상태고요. 또 조합원 승계 여부, 조합원 승계가 가능합니다. 또 조합원 탈퇴 여부, 조합원 탈퇴는 이미 관리 처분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불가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감정가격과 이 권리가격은 조합 사무실에 확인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조합원 관리 문제라든지 이 감정가격, 이 감정가격, 권리가격은 이제 분양가격과 권리가격에서 정산을 해서 환급받을 수 있는 돈이 있는지 추가 부담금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반드시 조합 사무실에 확인하고 입찰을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개발에 관련된 아주 매력적인 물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장 답사를 하고 조합 사무실을 반드시 거쳐서 입찰 여부를 결정을 져야 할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